오늘은 토끼의 간을 읽어볼게요. 토끼의 간, 뚜루룬 뚠뚠. 옛날 옛적 바다 깊은 곳에 용궁이 있었어요. 으리으리한 용궁에는 용왕님이 살면서 온갖 물고기들을 다스렸지요. 그러던 어느 날 용왕님이 큰 병에 걸렸어요. 물고기들은 걱정이 되어 용궁 앞에서 소곤거렸어요. 누워서 끙끙 앓기만 하신대. 쯧쯧 좋은 약을 써도 낫지를 않는데. 신하들이 머나먼 바다 끝까지 가서 용하기로 소문난 의원을 데리고 왔어요. 의원은 용왕님을 이리저리 살피더니 혀를 끌끌 찼어요. 다른 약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참 약이 딱 하나 있긴 한데. 그것이 무엇인가 어서 말해보게. 그건 바로 토끼의 간입니다. 용왕님이 당장 신하들을 불러들였어요. 여봐라, 누가 토끼의 간을 구해오겠느냐? 우리는 땅 위로 올라가지 못하는데. 신하들은 머뭇머뭇 딴청을 피웠지요. 그때 거북이 나섰어요. 제가 토끼를 잡아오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토끼를 잡아오면 내 큰 상을 내리겠다. 거북은 용왕님이 준 토끼 그림을 들고 부지런히 헤엄을 쳤어요. 얼른 토끼를 잡아와서 용왕님의 병을 낫게 해드려야지. 거북은 땅 위로 올라간 뒤 한참을 찾아다녔어요. 들판을 지나 높은 산에도 올랐지요. 어휴, 힘들어. 도대체 토끼는 어디 있는 거야? 거북은 그루터기에 앉아 잠시 쉬었어요. 그때 누가 깡충깡충 뛰어가는 게 보였어요. 앗! 길쭉길쭉한 귀에 동글동글한 꼬리. 드디어 토끼를 찾았구나. 거북은 급하게 토끼를 불렀어요. 토끼님, 잠깐만요. 거북은 토끼에게 다가가서 달콤하게 속삭였어요. 바닷속 용궁에서 잔치를 벌인답니다. 토끼님이 땅 위의 동물 중에서 가장 훌륭하다고 해서 잔치에 초대하러 왔어요. 용궁에 가면 좋은 게 있나요? 그럼요. 맛있는 음식이 가득 차려져 있고 번쩍번쩍 빛나는 보석도 많아요.
토끼는 마음이 설레었어요. 용궁에 꼭 가보고 싶어요. 그럼 제 등에 올라타세요. 거북은 토끼를 등에 태우고 물속을 헤엄쳤어요. 온 힘을 다해 점점 깊이 들어갔지요. 우와, 저기가 용궁이에요. 토끼는 멋진 용궁을 보고 입이 쩍 벌어졌어요. 물고기 수백 마리가 춤을 추며 토끼를 반갑게 맞이해 주었지요. 거북이 싱긋 웃으며 뒤를 돌아보았어요. 토끼님, 먼저 용왕님을 뵈러 갈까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신하들이 토끼를 꽁꽁 묶어서 용왕님 앞으로 끌고 가는 게 아니겠어요? 용왕님이 깜짝 놀란 토끼를 달래며 말했어요. 네가 토끼로구나. 네 간을 먹어야 내 병이 낫는다는구나. 미안하지만 네 간을 좀 다오. 간? 아니, 날 죽이려는 거구나. 토끼는 무서워서 후들후들 떨렸지만 안 그런 척 깔깔 웃으며 말했어요. 제 간쯤이야 당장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거북이 진작 말했으면 좋았을 텐데. 왜, 무슨 일이라도 있느냐? 저는 간을 보름 동안은 몸속에 넣고 다니다가 나머지 보름 동안은 따뜻한 햇볕에 말려야 한답니다. 거북이 진작 말했으면 바위에 놓아둔 간을 다시 넣어서 왔을 텐데요. 제 간은 아직 바위에 있을 거예요. 뭐라고? 그게 사실이냐? 믿기 어려우시면 제 배를 갈라보시지요. 토끼는 배를 쑥 내밀어 보였지요. 그렇다면 빨리 가서 간을 가져오게. 거북이 토끼를 등에 태우고 다시 땅으로 향했어요. 거북은 걱정이 되어 말했어요. 누가 바위에 둔 간을 훔쳐가지 않았겠죠? 토끼는 웃음, 웃음을 참으며 대답했지요. 그럴 수도 있죠. 거북은 깜짝 놀라 더 빨리 헤엄쳤어요. 휴, 이제 살았다. 이 못된 거북을 어떻게 골려줄까? 토끼는 땅에 오르자 한숨을 돌리며 말했어요. 간을 가져올 테니 잠깐만 기다려요. 그러고는 나무 뒤로 가서 똥을 쌌지요. 토끼는 동글동글하고 까만 똥을 거북에게 건네, 건넸어요. 이 간을 용왕님께 드리세요.
거북은 토끼똥을 꼭꼭 싸들고 돌아가서 용왕님께 드렸어요. 토끼똥을 먹은 용왕님의 병이 씻은 듯이 나았죠. 여봐라, 거북에게 큰 상을 내리거라. 용왕님은 크게 기뻐했고 바닷속 용궁은 다시 평화로워졌답니다. 끝.